얼굴이 부은 것 같네요. 음, 전면 카메라로 찍고 싶은데 전면 카메라가 고장나서. 오늘 아이패드 들고 가서 친구 집에서 편집할 거예요. 아, 세탁 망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오늘은 친구 집에 가서 네일을 받을 거예요. 음, 아, 지금 시험 기간인데 그래서 지금 유튜브 영상을 못 올리고 있어서 너무 심란합니다. 심란합니다.
괜찮아요?
오늘의 목표는 미친듯이 커버하겠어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장마니까 좀 날씨가 우중충한데 왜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죠? 친구가 저거 보고 cool tone? Warm tone? 애매한 컬러 둘 다 잘 어울리는데 애매하다고 해서 요즘 쿨 톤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쿨 톤인 색감의 립스틱 얹어줄 예정이에요. 캔디케이 브라운 색깔 핸드게임이란 컬러를 이용해서 발라줄 거예요. 제 성격이 약간 유유부단하고 머리 회전이 빨리 안 되고 하나에 집중하면 약간 그것만 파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딴 걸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제 스스로 답답해요. 기도 하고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내가 저게 단점이지 생각을 하는데도 안 고쳐지니까 어떻겠어요. 컴퓨터 사양 바꾸듯이 제 뇌를 바꿀 수도 없고 그냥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죠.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일 잘하는 사람이 좋다곤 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음. <laughs> 그리고 아, 이 색깔로 눈꼬리도 해줘야 돼. 각이 잘 안 떨어지네.
또 요즘 빠진 컬러가 있죠. 저는 약간 반짝이 가면 눈이 뭔가 어, 여기가 계속 내려와서 눈을 만지게 되던데 그래도 바를게요. 어, 리프데이션? 리프데이션? 저, 저 발음 몰라요. 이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gasps> 예뻐. 이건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예쁘죠? 번이라는 컬러를 사용을 해서 끝부분 이렇게 해주고 이 밑부분도 살짝 살짝 애교살도 살짝 아주 살짝. 키스미 히로인 아이라이너. 원래 눈꼬리를 처지게 그리는 게 재밌었는데 이제는 살짝 올리는 타입으로 그리는 게, 눈까지 했으면 전 이렇게 내려오는 편이라서 오늘 마스카라를 하고 싶으니까 어딨니? 이 속눈썹 펌을 했는데 다 그게 내려와 버렸어요, 속눈썹이. 그래서 다시 해줘야 되는데 언제 할지 각을 잡고 있습니다. 퓨를 해야 할 텐데. 닭가슴살을 먹어야. 나중에 배가 안 고픈데. 해줬고 지금 일 위로 안 올라갔는데 한 번만 퓨를 해주면 대가리를 분질러버려. 이거 해줄게요. 원래 평소엔 안 하거든요. 진짜 중요한 일 있을 때까지. 했죠! 개쩔죠. 머리가 뒤집히고 난리가 났어. 파마를 한 번 더 해야 되나 봐요. 파마가 다 풀렸어요. 거지존이어서 그런가? 솜사탕을 해줄게요.
생노랑의 삼백십 번. 제가 이, 이걸 확인해보잖아요. 제가 힘들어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예쁜 표정 짓기가. 호호, 오늘은 안 하도록 할게요. 오늘 화장 마음에 듭니다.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얼마나 안 어울리는지 제가. 이게 맥의 칠리일 거란 말이죠. 이 컬러를 바르면 얘가 왜 쿨 톤이 되는구나라는 걸 생각할 거예요. 아, 지우고. 어차피 딱, 이 닦으면 지워지니까 이 컬러를 지우고 여기를 톡톡 해볼게요. 이런 컬러 느낌? 뭐가 다 낫나요? 아래 댓글로 적어주세요. 한번. 진짜 퍼스널 컬러 한 두세 군데 돌아다녀서 진단받고 싶어요. 일리 원두 커피 갈아져 있는 거예요. 짜잔! 귀여운 스타벅스. 오늘 입을 옷은 더우니까 얇은 치마 그리고 얇은 블라우스예요. 오늘 블랙 블랙이네요. 편하게 갑시다. 아니, 나 오늘 친구가 해준 네일 파란 네일인데? 바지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청바지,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와 오늘은 그 그래서 보라 색깔 갈 예정이에요. 부분 닭가슴살도 챙겨야지. 어머니 어디 가셔? 놀러 가셔?
오씨, 개 아까워.
좋겠다. 야, 이씨, 조심해.
잠깐만, 이거 좀.
딴 친구들이 사오겠지. 뭐 티슈 티슈.
아, 됐다, 됐다, 됐다.
Before after 하게?
그 유지력
응. 오.
찍고 있어?
내 손 되게 검게 나온다. 개 미쳤다.
우리 방수도 마찬가지고 무료도 마찬가지고. 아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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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야.
아 부끄러워. 보지 마. 알아줘.
뭐 하고 싶어서?
<laughs> 나 이거 먹는 거 찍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도 구독자 백 명 정도 있는 유튜버 이런 거.
나 초킹 뿌링클 치즈볼. 좀 더 뒤에서 먹어야 되나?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그 먹는 거 찍고 있는 거야 지금?
맛있어. 응. 그래도 명색이 다이어트 유튜브인데 뭐 먹는지는 알려줘야 되지 않겠나.
됐어, 다시 해.
뭐 말소리 나는데 이거 다 나와도 된다.
아, 그냥 브이로그가. 아, 나 또 그냥.
응, 편집할 거다.
아, 그냥 조용히 찍는 건 줄 알았어?
어. 시선 가린 달. 이 편집하다가 지겨울 수 있겠지만 내가 여기서
응, 밥 먹을 거야?
밥 데울까?
근데 나중에 먹다가도 먹, 먹다가 먹어도 될 것 같다.
아, 근데 앞접시 있어야 될 것 같다.
맞아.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짜잔 만들어.
님콘 어디지?
응.
몰라, 그냥 먹자.
세트업 좀.
지금 존나 배고프니까.
음.
재현이 존나 귀엽다. 오늘 그거 한다고 만발 모아놓을 생각에.
아니 아니 원래 나 심, 나 뭐라고 하지?
엄마 만벨 어딨어? 만벨 만벨 좀.
여기 아 저 가만히 있- 만벨 써야 됨.
안 마른 상태에서 붙이는 거야?
아, 어, 오렌지다.
어, 오렌지 딱 오늘 폈음 또.
오, 나이스 나이스.
나 오렌지 많음 근데. 뭐 피할 생각하고 있니?
내 손 좀 벗겨놓게.
진짜.
나만 믿어.
근데 이거 내 닌텐도가 아니어서 뭐 굳이 열심히 오렌지 먹게.
나 싸강 조금 사, 싸강 A 밑으로 내려.
야, 근데 니 만벨 없나?
나 만배 몰라.
야, 니 오만 벨 있는데?
아, 맞나?
응, 부자네.
어. 나는 그거 뭐지? 그 십만 벨 하면 무조건 돈 갚으러 가거든.
응.
아니 너무 니 너무 빨리 움직여.
나 어디로 가야 돼? 근데 나 안, 안내 좀 해줘.
지도 볼 줄 모르는.
아, <laughs> 말이
지도 볼 줄 모르.
야, 대화 안 된다.
심한데 좀.
너무 귀엽다, 근데.
아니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빨리 또, 또. 아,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야, 니 왜 이렇게 빨리?
내, 내 손.
흰색이 잘 어울린다.
응.
아, 사고 있나?
아, 사고 있다!
다 사야 되는데. 다 사야 만벨 정도 될걸? 야, 내 목소리 너무 많이 출연한 거 아니야? 좀 많이 잘라야겠다.
이 관종, 관종 한번 나오고 싶답니다. <laughs> 어, 근데 가구 개구리인데? 특히 로봇.
응, 그래서 안 샀어. 내가 셀러 가는 거야?
응, 세벨 갈 수 있어.
셀러 가도 돼? 저 귀여운 애들 있나? 아까 펭귄 귀엽던데. <laughs> 만벨?
어, 한 개가 오천 벨 정도 됐단 말이야?
응.
그니까.
야, 원래 얼마 했었어? 어?
어, 이 됐다. 아까 오마, 아, 아 몰라.
응.
아이패드 들고 가서 친구 집에서 편집할 거예요.
그냥 그런다. 그냥 끝났다 할까?
주자.
약간 커플 네일 같아.
잠시만.
자매네.
음. 새벽 한 시까지 누워있다가 씻었어요. <laughs> 얼굴색 개탁해 보인다. 저는 이제 복실이 산책을 시킬 겁니다. 복실이 오 초 기다리는 거 보여줄까? 복실아. 복실이 자리로 가야지. 옳지, 기다려. 옳지. 복실이 오 초 기다려야 돼. 오, 사, 삼, 이, 일. 옳지.